어, 도의원 된 지가 팔 개월 차입니다. 시의원 삼선하고 도의원 시작해서 워낙에 지리적으로 도의회는 거리가 멀어서 그 부분에 적응하느라고 조금 힘들긴 했지만 더 활동 범위가 넓어짐으로써 그 안에 연구하고자 하는 의지, 정책을 발굴하고자 하는 의지를 관철시킬 수 있는 무대가 되어줘서 아주 신나게 활동한 것 같습니다. 그동안의 활동으로는 더불어민주당 일당 체제의 경기도의회라 교섭단체가 구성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 정책위원회에 일곱 명의 정조위원장이 있는데 제일 정조위원장으로서 모든 교육정책을 총괄 컨트롤 타워 기능하는 정조위원장으로 활동하면서 교육정책을 잘 분석해보고 있었고요. 경기도의회가 광역의회 중 전국 최초로 추계 학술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정책위원회가 주관으로 했는데요. 스물여덟 분의 의원들이 토론회를 지역에서 해보시고 대회의실에서 하면서 발굴해낸 많은 정책이라든가 대안 제시한 것들이 있어서 저도 몽실학교 관련된 활성화 방안에 대한 정체성 확립을 위한 그런 토론회를 제가 주관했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말에는 혁신교육 시즌 투의 가치가 마을교육 공동체 구성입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마을교육 공동체 관련된 토론회를 주관해서 몽실학교에서 지역의 퍼실리테이터들과 함께 미래 교육에 대한 지혜를 모으는 토론회도 개최했고요. 무엇보다도 경원축을 중심으로 하는 열한 명의 의원이 의원 연구단체를 구성해서 평화시대 경기도 발전 포럼해서 평화특별자치도 설치, 평화특별도 설치를 위한 법률에 대한 우리가 자기 의사결정 주체로서 연구할 수 있는 그런 연구단체 회장으로서 현재 활동 중에 있습니다. 어, 제가 시의원으로서 삼선할 때까지 선거 때가 되면 총선이나 대선이나 이럴 때 경기도 분도에 대한 논의가 조금씩 나왔고 공약으로 나와졌었습니다. 저도 경기도 도민으로서 북부에 거주하면서 과연 분도는 자기 의사결정 주체자인 경기도민인 저는 도의원이 됐을 때 역사성을 가지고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라는 그런 시대정신이 제 안에 꿈틀거렸어요. 그래서 경원축 중심으로 하는 의원들과 첫 개원하는 날 내려가면서 오티에 우리가 같이 제십 대에서 스스로 또 자발적으로 도민의 대변자로서 우리가 주체가 되는 의사결정 주체자로서 연구를 해서 논리를 준비하면 지방행정체제 개편안에 법률에 담을 수 있는 그런 학술적 근거라든가 그동안에 이루어졌던 행정의 역사라든가 의회에서 발언, 선배님들이 발언한 것들을 다 우리가 분석해서 새로운 미래지향적인 분도라든가 평화통일특별도에 관련된 논리를 준비하자라는 차원으로 평화시대 경기도 발전 포럼을 구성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몽실학교는 제가 꼭 지켜야 한, 한다라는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출발을 했습니다. 혁신교육 일, 일, 시즌 원 혁신교육이, 어, 혁신학교였던 의정부 여중의 김현주 선생님하고 김영미 선생님하고 함께 의기투합해서 비몽사몽이란 백인 토론회를 하게 됐어요. 초등학교 육 학년, 그다음에 중학생, 그다음에 지역의 어른들이 모여서 의중에서 토론하면서 이때 나온 토론의 의제에서 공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대안적으로 그 공간을 하나 이재정 교육감께 필요하다라고 제안을 했고, 저는 시의회 의장으로서 이제 강득구 의장을 찾아가서 설득을 했고 부탁을 드려서 한 공간을 교실 하나를 이 층 하나만 이제 쓰게 허락을 해주셨어요. 그곳을 점점 저희가 그 안에서 브레인스토밍하고 모둠 수업처럼 토론하고 학생들이 자기 주도적 역할을 하면서 동기부여가 너무 많이 돼서 꿈 이름 학교를 이름을 저희가 이제 붙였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재정 교육감께서 취임하시면서 꿈의 학교를 만들어내셔서 그곳에서 이제 활성화 방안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만들어내면서 꿈의 학교, 꿈의 대학이 되면서 몽실학교를 아이들에게 공모해서 꿈몽 열매실에서 몽실학교를 만들고 이곳이 대한민국의 최초 청소년 자치 배움터가 된 곳이죠. 그게 의정부에 있습니다. 저는 이제 제게 주어진 임기가 삼 년 정도 남아 있는 거죠. 일단 지리적으로 육십삼 킬로미터를 달려서 저희의 경기도민으로서 자기 의사결정 주체를 공공에서 의결하는 데 있어서 이거는 현실적으로 너무나 불합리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평화통일특별자치도 설치는 존경하는 문희상 의장님께서 국회에 법률 발의를 해놓으셨어요. 대표 발의 해놓으신 거고 문재인 대통령께서 공약으로 내세우신 부분이고 해서 이 부분을 집단 지성을 모으는 데 있어서 도의원으로서 역할을 동료 의원과 함께 고민을 나누어서 논리를 연구하고 개발해내는 것을 제 임기 동안 하려고 하고요. 끝으로 요즘 읽고 있는 책이 있어요. 일취월장이라고 고영성, 신현준 작가께서 쓰신 건데 이를 성취하여 월등히 성장한다라는 그런 책인데 책 내용 중에 구글의 역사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가장 큰 교훈이 뛰어난 발상, 적절한 타이밍 비범한 사람이 일취월장한다고 합니다. 저는 그 일을 열심히 해서 후손들에게, 자녀에게 부끄럽지 않은 그런 어른이고 싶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